한별아, 한별아, 응, 여기 봐봐. 오 때려보지 말고. 오늘 아빠 생신이셔. 아빠 생애. 해피 p 스데이투유 사진 찍을까? 나도 Happy b i r t h d 아빠. 오, 왜? 그, 왜? <laughs> 엄마. 응. 음? 한별아, 해피 p 스데이투유 노래 불러줄래 아빠를 위해서? <불러나> 어? 불러봐, 시작! Happy t o Happy t a Happy t o you Happy t o you 다시? Happy t o you Happy t 가 건성인 이유